추가도 정복 완료. 오래간만에 찍었네 진짜.
안녕? 아, 손 아파. 되게.
나 선생님, 제 집어주세요.
안녕. 안녕. 음, 얌전하네. 어?
현재 지점은 일 다시 일 코스 구 점 영 킬로미터 지점입니다.
이 킬로미터 남았네? <laughs> 다 왔다! 찐 완주다.
아, 그냥 보라색이잖아 이건.
올레길 완주기념 작은 파티. 우도에서 하려고 그랬는데.
짐 다 싸들고 우도까지 선착장까지 갔다가 바람이 안 멈춘다 그래서 일로 왔지. 여긴 조천입니다.
오늘의 저녁 메뉴는
French rack,
French rack?
French rack과 shoulder rack입니다.
어디서 났노?
제주 웨스트우드 축산에서 저희 트레브로스 올레길 고생하셨다고 협찬으로 보내주셨습니다.
Wow.
Wow. 그래서 이번에 shoulder rack이랑 이 French rack이랑 흑돼지 통 오겹살 보내주셨고, 목살도 여기 있구나.
Wow.
목살까지 총 네 종 보내주셨습니다. 그리고 사 인분?
사 인분?
한 팩당 일 인분이냐?
사장님, 고기 언제 나와요?
아이, 아, 잘 구워지고 있습니다.
기대가 됩니다.
아, 기대해 주십시오. 잘 구워지고 있습니다. 이걸 죽입니다. 오! 사장님, 고기 다 했습니다.
들어오시죠.
French rack 싹, 조명 싹, 조명 싹.
이거 들고 한 입씩 뜯어보시죠.
가시죠. 아, 미쳤냐고 비주얼.
잘 먹겠습니다, 사장님.
오!
<laughs>
야, 야. 아. 음, 맛있다. 음, 음.
목살. 내가 좋아하는 목살.
바로 위겠네, 바로 위.
아, 진심 개맛있다.
잘 익었어?
진짜로. 안녕하세요. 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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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지 남자입니다.
아, 사실.
아, 맛이 있겠니, 없겠니?
아, 야, 진짜 너 연기 때문에, 연기 다 너한테 가.
이 연기를 네, 바꿔 먹기 위해서지.
아, 아니, 아. 이거 하려고 이거 샀다며. 볶음밥 하려고 이거 샀다며.
볶음밥 하려고 이거 샀어.
너 근데 너 왜 울어? <laughs> 우냐?
야, 놀리지 마라.
<laughs>
남자의 눈물은 뜨거운 것이야. <laughs> 아, 너무 매워 눈이.
와, 우와. 아, 아.
춥냐? 오케이. 올레길 걸어보니까 뭘 느꼈냐 너는? 가장 크게 느낀 게 뭐야?
가장 크게 느낀 거?
어.
나의 참을성?
그것도 인정이지.
나의 인내력?
그것도 인정이지.
사람 하나 살렸다. 네. 그건 있어. 시작할 때 막막해도 뭐 영상에 안 나왔겠지만 나 걸으면서 한 말 있잖아.
응.
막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한 발자국 한 발자국 가다 보면은 오늘 가 있을 거라고.
그지.
나도 말하면서 똑같이 느낀 거지 그거를. 막막해도 좀 해보고 실패를 두려워 말자.
음.
너무 생각만 많이 하지 말고 내 행동에 대한 결과를 두려워하지 말자.
음. 아, 뭐 이러면 어쩌지 저러면 어쩌지 막 이렇게 고민하고.
물론 그것도 필요하긴 한데 내가 돌다리를 너무 많이 두드려보는 성격이라서
음.
그런 걸 줄일 필요가 있다. 넌 뭘 느꼈는데?
진짜 많은 걸 느꼈어. 내가 내 스스로 내 나의 한계를 되게, 한계가 아니라 그냥 할 수 있을 정도로의, 그러니까 내 체력의 한계는 만약에 이만큼인데 한 요 정도만 하고 요만큼은 남겨놓는 거지. 그런 식으로 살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 그 이틀째 때 제일 많이 생긴, 생각한 건데, 중간에 쉬, 쉬, 쉬어서 다리를 주무르면 조금은 더 편하게 갈 수 있잖아.
응. 응.
이 아파오는 게 잦아지는 거야. 잦아질수록 이제 너한테 쉬, 아, 용수야 일 분만 뭐, 뭐 몇 초만 이렇게 잠깐 주물렀다 갈게 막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하는 게 너무 미안한 거지. 원래 우리가 정해진 그 지점까지도 가야 되는데 한참 못 미쳤는데 이미 어둑어둑해지고 있는 상황이니까 막 이제 앞에 보이는 어떤 예를, 예를 들면 저기 보이는 정, 저 멀리 보이는 정자, 아, 저 정자쯤 가가지고 한번 주물르겠다고 얘기를 해야지.
응.
그 정자만 보고 가는 거야 일단 그때부터는.
응.
정자 가서 다리 주물러 생각만 하다가. 그래도 가다 보면은 또 금방 가, 정자를. 그럼 또 정자 뒤에 저쪽에 보면 또 저 멀리 무슨 벤치가 하나 있거든. 아, 지금 주물른다고 하면은 어차피 또 조금 이따 아프, 아프니까 그래서 벤치까지만 가가지고 주물르겠다고 해봐야겠다.
응,
그러면서 약간 내가 정한 그 선을 좀 넘어보는 거지.
응,
스스로 정한 한계를 넘는 그런 기분?
응,
그런 것이지. 그런 거를 진짜 많이 느꼈지. 아, 포기하면은 정말 좋을 텐데, 아, 도저히 못 가겠다 싶다가도 너 앞에서 기다리고 있고 막 뒤돌아서 나 오는 거 보고 있고, 일단 그때는 미안한 감정이 너무 크니까 따라가는 거지. 근데 또 하다 보면은 미안한 감정 때문에
응,
동기부여가 돼서 한, 하지만 하다 보니까 이게 되네라는 거를 느껴질 때가 있, 있단 말이지. 예를 들면은 이 일차 저녁, 와, 야, 벌써 사, 뭐 삼 코스까지 왔네 뭐 이랬나? 아무튼 뭐 그럴 때는 진짜 좀, 아, 그래 그냥 닥치고 하니까 되긴 되는구나, 약간 이런, 이런 생각이 들어, 들기도 했고, 진짜 많은 생각이 들었어. 얘기하라고 하면 나 세 시간도 얘기할 거야. 별, 별로. 근데 다 뭐 비슷한 얘기겠지. 그러니까 하다 보니까 되더라 뭐 이런 얘기. 잘했니? 라면 먹자. 아, 개맛있겠다. 캠핑의 꽃은 왜 매니지? 아, 음, 정리합시다. 하나 간다.
응.